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친절한 K입니다. 이번 시간엔 지난주 연속 보도해드린 원희룡 지사의 송악산 선언을 취재기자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뉴스룸의 강인희 기자 나왔습니다. 강 기자, 지금 원희룡 지사가 송악산 선언을 한 지 일주일 만에 실천 조치 1호를 발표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상됐던 결과인가요?
네, 지난달 25일이죠. 사실 현장 기자회견 때 원 지사는 송악산 이 뉴 오션타운 개발 사업과 주상절리 부영호텔 그리고 오라관광단지, 동물 테마파크, 비자림로 확장공사 등 5개 사업과 관련해서 제동을 걸겠다고만 했지 사실 구체적인 방안은 언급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네.
기자들 사이에서도 송악산 선언이 단순히 선언으로만 끝날 것 같다라는 시각도 적지 않았던 게 사실인데요. 때문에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송악산 일대를 문화재로 지정해 개발을 차단하겠다고 정책을 발표할지는 사실 기대하지 못했고요. 발표 나흘 전쯤이죠. KBS 취재진이 확인 과정에서 송악산 일대 문화재 지정 계획을 알게 돼 생각보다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원희룡 지사가 구체적인 대안 1호는 발표를 하긴 했지만 솔직히 이 선언이 아직도 대권 행보를 위한 포석이다, 선거용 이슈 만들기다라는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시각이 여전한데요. 발표 당시에 구체적인 대안이 없었고 발표 시기 역시 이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절차상 시의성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네.
거기에다 휴일에 기자실이 아닌 송악산에서 기자회견을 했기 때문에 더 그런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네.
오늘 오전 원희룡 도지사의 기자회견에서 이와 관련해 질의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이 송악산 유원지에 대해서는 제가 도지사 취임한 이후에 층고를 낮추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훼손이 되는 부지를 제척한다든지 계속 계속 엄격하게 제동을 걸어왔던 것이고요. 그런 과정에서 조건부 통과가 돼 있었습니다마는 더 이상 지지부진한 것을 제가 두 번째 임기 더 막판으로 가기 전에 정리해야 된다는 것이지 그것을 꼭 정치적인 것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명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효력이 있는 방안으로 정리할 책임이 도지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희룡 지사는 정치적으로 해석할 필요 없겠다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 이 선언을 송악산 선언을 발표할 당시에는 구체적인 대안이 좀 담겨 있지 않았었는데 준비 과정들이 좀 착실히 준비되고 있었던 건가요?
네, 송악산 선언 이후에 관련 부서들을 취재해 봤는데요.
해당 개발사업 부서마다 구체적인 대안은 사실상 없는 상태였고요. 이 후속 대책 마련을 위해서 아주 분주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송악산 선언 준비는 이번에 제주도의 정무라인이 바뀌면서 대규모 개발에 제동을 걸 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들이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여기에 신임 김상엽 제주연구원장을 비롯한 도내외 전문가 집단과의 논의 과정에서 준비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실무 부서와의 논의는 발표 한 달 전부터 서너 차례 정도 의견 조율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오늘 대책 1호를 발표했는데 지금 송악산뿐만 아니라 뭐 다른 개발 사업도 당시에 언급했었는데 이에 대한 후속 대책도 있을까요?
네, 이 고위공직자의 말을 빌리면 이 송악산 선언이 선언으로만 거칠 것 같다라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자 원희룡 지사가 화를 냈을 정도라고 했는데요.
아,
그러면서 원 지사가 실무 부서들에게 실질적인 대안 마련을 촉구하는 등 의욕 있게 추진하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네.
때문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목표는 일주일에 한 건씩 개발 사업에 대한 대안을 발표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
아, 그렇군요.
특히 비자림로 확장공사와 관련해서도 현재 확장안에서 보다 훨씬 진전된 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군요. 앞으로 좀 구체적인 대안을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KBS가 송악산 선언 발표 이후에 지난 일주일 동안 개발 사업들에 대한 대안을 짚어봤잖아요.
네.
좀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원지사가 당시 송악산 선언과 더불어서 송악산과 더불어서 주상절리 인근 부영호텔 개발 사업에 대한 뭐 내용도 얘기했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천연기념물 제443호인 주상절리대 바로 뒤로 부영주택이 지상 9층 규모 호텔 4개 동을 짓는 계획이 추진 중인데요. 제주도는 이 사업과 관련해 환경영향평가 변경 협의 절차를 이행하지 않았다며 2017년이죠. 건축허가 신청을 반려했고 이에 부영 측이 부당하다며 소송을 냈지만 최근 대법원에서 모두 기각되며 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곳이 사유지라서 계획을 수정해서 다시 건축허가를 신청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부영 측도 대법원 판결과 관련해 사업 재추진 의사를 밝혔습니다. 때문에 환경단체를 중심으로 제주도가 해당 부지를 매입하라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 개발 사업에 대해서도 문화재 보존 지역을 확대해서 제주도가 사업 부지를 매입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뿐만 아니라 제주 최대 관광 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오라관광단지 사업은 좀 어떤가요? 사실상 그 개발 승인 절차 과정에서 좀 제동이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중국계 자본 JCC가 5조 2천억 원을 들여서 컨벤션 센터와 5성급 호텔 등을 짓는 사업인데요. 자본검증위원회에서 6차례 심의 끝에 미흡한 것으로 결론이 내려졌고 지난 7월 제주도 개발사업심의위원회도 국내외 여건 변화를 반영해서 사업 계획서를 다시 수립하라라고 하며 재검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에 사업자 측은 여전히 강력한 사업 추진 의사를 밝혔는데요. 사업 계획을 수정해서 개발사업심의위원회를 통과하더라도 도의회 환경영향평가 동의 절차가 남아있어서 사업 규모에 따른 중산간 훼손 등 각종 논란을 해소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그렇군요. 또 이뿐만 아니라 찬반 갈등이 심했던 제주 동물 테마파크 그리고 비자림로 사업도 한번 짚어주실까요?
네, 동물 테마파크 사업은 이 선흘 곶자왈지대의 마라도 면적 2배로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네.
사업자는 사업 계획을 변경해서 환경 보전 방안 이행 계획서를 제주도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남은 절차는 이에 대한 제주도의 검토와 개발사업심의위원회의 심의인데요.
네.
지난해 말 환경영향평가 심의위는 사업자 측에서 반대 측 주민들과 협의가 이뤄졌다고 보고한 데 이어 이 사실관계를 확인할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한 상태인데 이 둘 사이의 주장이 엇갈려서 주민 수용성 여부와 또 원지사가 언급한 인수 공통감염병 우려를 어떻게 검증할지도 사실 관심사입니다.
네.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아까 강인희 기자가 말씀하시기로는 그 비자림로 사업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대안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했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현재 비자림로 확장 공사와 관련해서 제주도가 영산강 환경유역청과 협의해서 비자림로 2구간에 대한 환경영향 저감 방안 보완 설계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네.
야생동물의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도로폭을 19.5m로 줄이고 또 법정보호종 보호를 위한 나무숲이 조성되며 배수로마다 파충류 이동을 위한 계단식 탈출로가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1, 3구간 생태조사에서 법정보호종 조류 17종과 양치식물 68종, 애기뿔 쇠똥구리 등이 발견된 것과 관련해 아직 세부 이행계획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세부 이행계획이 보완 용역에 얼마나 반영될지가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강인희 기자 고생했습니다.